하지 못했지만 인코스로 먼저 들어가나요?
어,
자, 일부러 설계, 일부러 설계 미들 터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개월드.
감속 굉장히 좋았지만 뒤쪽에서 살짝 꼬였거든요.
자, 과연 여기서
안쪽!
어, 버티지
안쪽! 자, 원투!
자, 원투!
원투까지 가능해요.
못했고 그대로.
자, 개월드!
어, 어설트 후병자 선수 더 휘저을 겁니다.
해야죠.
앞쪽에서 라인을 약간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거 그렇죠. 근데 이게 어설프게 라인, 이렇게
어,
오!
어설프게 라인 열어주려고 하면은 오히려 개월드 선수가 파고든단 말이죠.
맨 마지막 원, 원,
중요한 건 개월드가 따라붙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와!
어, 부담돼요.
원투를, 원투를 어떻게든 완성시켜야 되는 엑스케어의 입장이거든요.
지금 이 그리고 개월드 선수는 그러니까 주행에 좀 집중하는 스타일이잖아요.
이준성.
그러다 보면은 일명 이 점 구 빌드처럼 여유로운 빌드는 안 쓸 거예요. 그러면 몸싸움을 한번 밀어.
우와, 보냈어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한 방! 자, 이거 못 따라갈 것 같은데요? 근데 아직 몰라요.
그거를 아마 예.
아직 몰라요. 저 이 등 어떻게 막아버리면 몰라요.
자, 유민서 선수가 실수만 없으면 어, 스탑 피했어요.
어, 박대슬!
야, 이걸 인코스로 피해버리네.
점프!
진짜 많이 블로킹해주고 있긴 한데 유민서 라인.
가속 좋아요.
이제 원투 가야 됩니다. 미스틱은 원투까지 노려봐야 돼요.
자, 몸으로 밀어버리고 박대슬
와,
어허!
먼저라도 감속 조금씩 같이 시켜주면 되는데 중요하긴
또 밀어요.
오,
잘 막았.
하겠지만
공수 교대입니다. 공수 교대가 됐어요.
한 번씩 주고받아요.
어, 약간,
그리고 방금 전 경기에서 그러니까 헤어핀에서 무리하게 몸싸움 걸다가 무리하게 걸어봐요.
어!
오,
다 이거는 김현민 선수가 피했다고 보는 게 맞아요.
자, 따라갈 수 있는 거리. 네.
어차피 여기서 대형 사고만 안 일어나면 내가 충분히 한 번 더 기회 있다라는 생각인데요.
어,
어, 살짝 걸렸죠?
어, 어.
걸렸죠?
아하,
자, 여기부터
순찰로는 약간 이런 양상이 많이 됩니다. 뭐.
제티!
어허,
아, 쓴맛 제티. 이 등과 일 등의 싸움도 계속 봐야겠고요.
자, 이, 삼, 사.
어, 밀어.
어, 제티와 걸렸는데
어, 근데 라인 블로킹 한 번 더 기성 라인 블로킹이 돼버렸어요.
막아주죠. 제티와 기성이 올라오겠는데요.
이거 이, 삼, 사를 만.
그냥 어태커의 계보를 잇는 선수 중에 한 명인데 이걸 제티.
와, 제티.
아, 자, 그리고 직진. 조, 조금 열린 라인이었는데 거기 파고들어 또 막아주죠, 이거.
아, 이거 인인으로. 이거 왜 그러냐면
아, 완벽합니다.
아하.
말렸어요. 약간 거리 차이도 있고 일 등이 멀어서 이 등 작업.
작업
어, 어, 이
어?
한 번 더
오,
등 작업.
작업. 이, 삼,
이렇게 되면?
이 등 홍익원이 여기에 당하나요
사 작업.
어.
혹시? 아, 근데
그리고 프리미엄, 프리미엄.
제.
프리미어 그냥 감속.
제티 감속. 그런데 라인을 막아줘요. 원투.
이걸 뚫어낼 수 있을까요?
그 말씀 그대로예요. 아옥스가 지금 마음이 급해서 무리하게 몸싸움했는데 사고 회복이 빠르다 보니까 단단해서 버텨내요.
아하.
그리고 정말 다른 걸 다 떠나서 최준호 선수 치고 나가면 그냥 안 잡힙니다. 김성주 선수도 중요한데 뒤에서 이 최준호 선수가 언제 갑자기 올라와서 자기를 공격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어렵습니다.
아, 긁었어요.
이렇게.
또 긁었고 이렇게 되면 라인 역전이 생기죠.
네, 어, 가능성은 있습니다.
야, 이거 진짜 일 위 싸움이에요.
여기서 근데 최준호 라인 와, 안 잡히네요.
네.
아, 흔들리지 않네요.
아, 어, 어, 어쩔 수 없.
결국엔 사고를 내는 선택.
빛을 좀 보는 것 같긴 합니다.
네.
아, 근데 진짜 최준호 선수 달리는 거 예술이네요.
잡힐 것 같지가 않아요.
말도 안 돼요, 진짜. 예.
거리 차이가 좀 많이 나는 상황이라 이거는 김성주 선수가 약간 거리가 있는 상황이긴 하고 최준호 선수가 오히려 개인기.
겹쳤어요.
자, 최준호 쇼타임 가나요?
한 번에 쭉 끌면서 파고 들어야 되는데, 아,
자, 톡톡이!
아.
최준호!